처음 글 써보네요. 저는 26살의 청년이고요. 이 이야기는 저희 집에서 자주 듣고 보는 그런 일들인데 나름 혼자 있을 때 무서워서 한번 적어봅니다. 저는 지금 결혼할 여자와 동거 중이고요. 원래는 반지하 집에서 애인과 살았지만 장마철 때 지하엔 습기가 많이 차서 이번 4월달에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3층에 살아요. 저희 집은 유흥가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하는 노래 바고 주변은 술집입니다. 강아지는 2마리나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옷이 많아서 옷방을 따로, 안방 거실 이런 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새벽엔 정말 시끄럽습니다. 제 여자친구는 직업상 저녁 6시에 나가서 새벽 4시에 일이 끝납니다. 저는 아침 9시에 출근을 해 5시 조금 안 돼서 퇴근하고요. 항상 여자친구를 택시 태워 보내고 새벽에 끝날 시간에는 제가 데리러 가서 데리고 오고 하거든요. 안양에 있는 범계라는 쪽인데 그리 멀지는 않습니다. 저는 항상 집에 와서 대충 청소를 한 후에 밤 10시에서 11시쯤에 집에 들어와 잠을 청하죠. 그리고 2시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3시 정도에 미리 나갑니다. 참고로 저희 여자친구 어머니는 무속인이시고요. 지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는 문 위에 부적이 3개, 대문 앞에 소금과 고춧가루를 큰 대접에 놓고 있고요. 그것들이 잡귀를 막는다고 하네요. 사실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와 여친이 처음 겪은 일은 저는 잠이 들어 있었고 여친은 제 팔베개에 기대서 잠을 자고 있을 때였습니다. 잠들기 전에 자꾸 온몸이 이유 없이 아프다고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좀 주물러달라고 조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힘든 일을 한 것도 없는데 왜 몸이 아프냐고 감기 기운도 없는데 라고 하며 그냥 무시하고 잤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자꾸 뒤척이는 기분이 들어서 제가 잠을 깼더니 여친이 머리를 숙이고 제 가슴 쪽에 기대서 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불을 좀 켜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불을 켜고 담배 하나를 물고 물어봤죠.
도대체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여친이 하는 말이, 아, 참고로 저희 집은 답답해서 안방문과 옷방문을 다 떼어놓았답니다. 그랬더니 여친이 하는 말이 처음 자다가 몸이 아파서 잠깐 눈을 떴답니다. 그런데 검은 옷을 입고 삿갓을 쓴 남자가 거실에서 천천히 안방으로 걸어 들어오더랍니다. 정말 슬로우 모션처럼 느린 걸음으로 말이죠. 그때 강아지들은 신기하게 남자 주위로 돌아다니면서 그 남자가 천천히 움직일 때마다 강아지들도 허공을 보고 따라다니고 마치 그 남자를 쳐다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광경에 여친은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았대요. 그리고 자기가 잘못 본 건가 하는 마음에 다시 눈을 떴는데 벌써 안방 침대까지 와서 내려다 보는 듯한 모습으로 서 있더라고 합니다. 얼굴은 삿갓 때문에 안 보였다고 하네요. 여친은 다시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차라리 눈을 안 뜨고 있다가 이대로 그냥 잠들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말이죠. 그런데 여친의 생각과는 달리 몸은 매우 떨리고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고 합니다. 사람의 심리상 아무리 무서워도 호기심 때문에 무서운 걸 알면서도 보게 되고 그러잖아요. 제 여친도 마찬가지로 눈을 떴는데 남자가 쪼그려 앉아서 저를 계속 쳐다보더랍니다. 그래서 여친이 머리를 숙이고 제 가슴 쪽에서 계속 떨었던 거고요. 제가 일어났을 땐 뭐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전 그냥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정말 꼴통짓을 많이 해서 이리저리 짭새한테 쫓길 때 뛰면서 스쳐가는 게 귀신이었나 보다 했던 적이 많거든요. 도망을 치다가 안전한 곳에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사람이 왜 한복을 입고 그것도 하얀 옷, 새벽에 혼자 걸어다닐 일도 없고 옥상에서 저녁에 아이 혼자 쪼그려 앉아서 노래 부를 일도 없고 예전에 이런 걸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 귀신은 좀 믿는 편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여친의 어머니는 무속인이신데요. 여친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해서 그 이야기를 말씀드린 후 혹시 저한테 고기를 집에 사왔냐고 묻더라고요.
근데 그때 정말 소름이 돋았던 건 사실 제가 그날 친구와 삼겹살에 소주를 한잔하고 집에서 잠을 자다가 여친을 데리러 갔다 온 거거든요. 그런데 옷도 갈아입었고 그리고 그 삼겹살집은 정육점과 같이 하는 곳이라 고기도 맛이 있어서 여친에게 주려고 한 근을 사왔었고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리고 나선 집에서 쑥을 막 태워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더군요, 여친이. 냄새가 좀 짜증났지만 귀신 없어지는 거라고 해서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정확히 3일 전에 저 또한 귀신을 보았습니다. 3일 전인 7월 19일 전 집 근처에 사는 혼자 사는 친구와 같이 저희 집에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자고 그 친구를 불러내서 저희 집에서 같이 둘이 먹었거든요. 그 친구는 일본에서 7년 동안 있다가 한국에 돌아온 지 몇 달 안 된 어릴 때 친구 중 한 명이고요. 저와 그 친구는 고기를 맛있게 굽고 1박 2일을 보면서 술도 한잔 기울이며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밤 11시까지 친구와 그렇게 삼겹살과 술 그리고 이야기를 안주 삼아 이것저것 얘기를 하며 소주 3병을 비우게 되었죠. 전 조금이라도 잠을 자둬야 새벽에 여친을 데리러 가기 때문에 친구에게 꺼지라고 장난으로 말을 하고 그 친구를 보냈습니다. 친구를 1층까지 바래다주고 집에 올라오는 길에 1층과 2층 사이쯤 올라왔을 때 그때 누군가가 올라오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 친구 녀석이 뭐 놓고 갔구나 하고 내려다보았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더군요. 그래서 기분인갑다 싶어서 집에 올라왔어요. 그렇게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왔는데 저희 집은 현관 바로 옆이 옷방, 그리고 거실, 그리고 그 거실 옆이 안방이거든요. 아무튼 저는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신발을 벗고 들어온 길에 무심코 옷방을 쳐다봤는데 갑자기 소름이 쫙 돋는 거 있죠? 그래서 괜히 무섭더라고요. 전 방불을 다 켜버렸죠. 그리고 아주 빠르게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후 나와 결혼해줄래라는 시끄러운 이승기의 알람 벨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시간을 봤을 땐 새벽 2시 22분.
2, 2, 2. 뭔가 좋은 일이 있을라나? 이땡이구나. 하고는 혼자 웃으며 침대에 누워 담배 한 개비를 피고 저는 샤워를 하러 화장실에 갔습니다. 저는 먼저 머리를 감기 시작을 했죠. 머리를 감을 때 머리를 땅 쪽에 쳐박고 감다가 한 번쯤 허리를 펴고 거울을 보거든요. 습관처럼 말이죠. 다들 그러시겠죠? 그런데 허리를 펴고 거울을 봤는데 정확히 제 머리 위에 상반신의 여자가 떠 있는 거예요. 눈은 정말 다크서클이 광대뼈까지 내려와 있고요. 눈이 푹 들어간 긴 생머리 여자가 말입니다. 저는 얼른 다시 고개를 숙였죠. 그리고 잠깐 놀라움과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지? 라고 소리내어 말을 하고 저는 다시 머리를 들었습니다. 근데 없는 거예요. 저는 허탈해서 에이씨, 괜히 놀랬네 하고는 샤워를 마치고 안방에 들어와 머리를 말렸습니다. 앞머리와 윗머리 그리고 뒷머리를 말리기 위해 살짝 일어나서 허리를 굽히고 머리를 말리다가 왼쪽 옆통수를 말리려고 고개를 옆으로 들었는데 아까 봤던 그 여자가 또 안방벽에 상반신이 나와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기겁을 했습니다. 소리도 안 나왔죠. 분명 억 이랬는데 말이죠. 그리고 저는 다시 머리를 쳐박고 머리를 말리기 시작했죠. 그렇게 머리를 말리면서 뭐야 이거 라는 생각과 그래, 아까 화장실에서처럼 두 번째 봤을 땐 없을 거야 하고는 옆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젠장. 그런데 그 자리에 그대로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벽에 일자로 상반신이 있는 게 아니라 턱을 밀고 공중에 그냥 엎드려 누워있는 자세로 그렇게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순간 3초 정도 멈췄습니다. 얼은 거죠. 한마디로 얼은 거죠. 소름도 돋고 말입니다. 그리곤 다시 머리를 숙이고 마치 그 여자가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며 저는 현관문을 나섰죠. 그리곤 집주인이 뭐라고 하든 말든 소리를 지르면서 계단을 뛰어내려갔습니다. 비명은 아니고 아 이런 식으로 4칸 5칸을 한 번에 뛰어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여친에게 가서 하이네켄 한 병을 마시며 얘기를 했죠. 그러자 여친이 이모에게 전화를 해야겠다고 하더라고요. 여친의 어머니가 무속인이셔서 여친은 아는 무속인이 많더라고요. 집에 와서 오곡을 볶고 그 냄새와 연기나는 후라이팬을 가지고 제가 봤던 곳이랑 옷방 여러 군데를 도는 거예요. 그리곤 저를 주면서 바깥에 쓰레기 버리는 곳에 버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무속인 이모가 절대 보지 말라고 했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버리러 내려갔습니다. 근데 왜 괜히 뒤돌아보지 말라고 해가지고 엄청 무서운 거 있지 않습니까? 전 여친을 원망을 하며 현관을 나섰죠. 그러면서 현관문을 열어두었습니다. 여친에게 절대 문 닫지 말라고 하고선 말이죠. 괜히 무섭더라고요. 여친이 퇴근한 시간이 새벽 4시라 그때는 사람이 정말 없거든요. 어쩌다 술 취한 사람이 어슬렁거리는 거 빼고 말이죠. 그렇게 저는 1층을 지나쳐 쓰레기장으로 가 그 오곡을 소리나게 확 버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오는데 뒤는 분명히 안 봤지만 계단을 빠르게 오르면 그 계단에 있는 쇠를 잡게 되잖아요. 2층에서 3층 올라가는 사이쯤에서 전 그 쇠 난간을 잡고 더 빠르게 뛰기 위해 그 난간에 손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그 쇠 난간을 잡으려면 다들 아시겠지만 그쪽을 잡으면 아래쪽 층, 즉 아래 계단이 눈에 들어오죠. 한밑층 말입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눈이 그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1초도 안 되게. 근데 전 그때 소름이 다시 한번 전신에 돋았습니다. 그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오는 길에 어떤 여자의 아래 모습이 보였는데 저보다도 더 빠르게 계단을 오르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여자는 사람이 계단을 뛰면 어깨가 들썩이거나 움직여야 하는데 어깨도 움직이지 않고 마치 에스컬레이터를 탄 것처럼 빠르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놀란 저는 더 빠르게 집으로 올라가서 현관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여친에게 말을 했죠.
그러자 여친이 집에 쑥을 한번 더 태우고 현관문 앞에 소금을 뿌려놨습니다. 아직도 그 기억이 무섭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그날 밤새고 다음날 일 가게 됐죠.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없으셨나요? 저는 나름 이 경험이 무섭더라고요.